파이팅. 자, 그리고 이거 자, 이번에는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, 좋습니다.
어, 처음 만났거든요. 가서 가서 처음 만났더니 어, 음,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? 어색하죠. 처음엔 어색했는데요. 점점 그 생활에 동화되고 하다 보니까 마음이 점점 잘 맞아서 너무너무 친하게 다닌 것 같아요. 그 안에서도 같이 다닐 수 있는 수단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짜임새 있게 <laughs> 재밌게 드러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. 음, 네, 잘 맞는 것 같아요. 재밌게 잘 갔다 왔습니다.
네, 아, 자, 온유 씨는 정말 가서 보니까 잘 맞았다라고 했는데 과연 정채연 씨도 생각이 같을까요? 자,
어, <laughs> 네, 처음에는 진짜 어색하고 어떻게 보면 정말 선배님이고 그러는데 어, 가서 얘기도 하고 뭐 고민거리도 얘기하고 하면서 네, 점점 얘기하면서 하고 하니까 뭐 가르쳐 주신 것도 많았고 배려도 많이 해주셨고 그러면서 친해졌고 잘 맞았습니다. 네.
그렇죠? 네, 잘 맞았죠?
네. 네.
네, 사실인 걸로.
네.
자, 그렇다.
네.